저 털이 저렇게 많았네.
그니까.
저게 대박이야. <laughs> 아유, 다 봤다.
와. 수호야.
그치, 여기. 아유, 산책 코스가 좋다. 수 앉아봐.
너무 예쁘다, 수아.
수야, 너무 이쁘다. 수야, 앉아.
수야. 수야, 앉아, 앉아.
수 앉아봐.
아, 저기 갈 거야. 갈 건데.
갈 건데 일단 여기서 사진 한 방 찍고 앉아봐.
그치, 그치, 그치.
어, 예, 응.
눈, 눈곱 좀 떼자. 아이씨. 분명 세수했는데? 꽃단장 좀 하고.
멀리 찍어줘야.
우와. 수호야.
누나 봐.
수.
수. 아유, 씨. 수호 저기 이게 다 물이야.
수. 빨리 놀고 싶어? 오, 수호 멋있다. 이제 파도 안 무서운가 봐.
아이고.
물자 안 돼, 먹으면 안 돼.
수야, 물 자자자, 물 먹지 마. 수야, 기분 좋아? 신났어, 신나. <laughs> 또 경쟁해, 둘이. 이기려고, 작은 누나. 작은 누나 이기려고 또. 누나 죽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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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와.
거기서 수호가 뭐 먹을 걸 들고 나올, 뭐, 뭐, 뭘.
멸치.
얘는 안 먹어, 생선은.
맞아요, 저 멸치.
수. 수, 멸치구이 갖고 왔어. 먹나?
맛있어? 옳지.
잘 먹네.
잘 먹는다.
아쉬워. 미련.
그러니까 더해도 됐었다니까. 그, 그 한두 개만 했으면은 수호 화났지.
뭐해? 더 달라고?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더 달래.
이제 없어요.
수 집에 가서 먹자. 숙소. 숙소 가서 먹자. 밥 먹자.
수호도 먹을 수 있나?
멸치 이거 발라주자, 구이.
그러니까.
달라고?
내가 어제 열심히 발라줬지.
Driving home with my shoes off, it had been too long. The entire month, it'll probably be another one. Mm. World's on fire, but gas is cheap. Nothing to do, nowhere to be. I've never been one to watch T V, but I guess there's the first time for everything.